오늘 말씀은 이 아하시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1절부터 4절까지 읽었습니다만은 이 말씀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이 있어요. 성경에는 이렇게 하라는 말씀도 있지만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아하시야 왕이 난간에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다쳤는데 시름시름 앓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앞으로 내가 이게 나을 건가 죽을 병인가 궁금한 거야. 그래서 사람을 보내가지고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가서 물어라. 그래서 이제 이 전령이 가고 있습니다. 가는데 엘리야가 나타나가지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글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리고 호통을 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스라엘 백성인데, 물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있습니다만은 북이스라엘도 분명히 하나님의 백성 유대인들인데 하나님에게 가야 되는데 왜 하나님께 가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분명히 계신데 왜 세상을 향해서 엉뚱한 우상을 향해서 가고 있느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 말씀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 바알세붑이라고 하는 것은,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주, the Lord라는 뜻이고, 세붑, fly, the 파리라는 거예요. 파리의 주, 파리의 왕, 파리의 여인이 아니고 파리의 왕. 그래서 이런 그 우상이 파리처럼 생긴 그러한 우상을 섬겼다. 참 이상하죠. 어떤 그 곤충의 어떤 상징인데 그것이 어떤 치료의 신이라고 믿었던 이 블레셋의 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바알세붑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에도 언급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한 번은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셨죠. 그때 바리새인들이 와서 막 비방을 하면서 분명히 이것은 귀신의 왕 바알세붑의 힘을 얻어가지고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이렇게 비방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 나라가 같이 이렇게 서로 부딪히면 그 나라가 존재하겠는가? 어떻게 귀신의 왕이 귀신들을 쫓아내고 그러냐? 이것은 성령께서 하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때 바알세붑이 나오는 거죠. 지금 엘리야가 했던 말씀은 뭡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이 올 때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께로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야지, 어떻게 사람이 만든 우상에게 세상의 힘으로 또 세상의 지혜를 향해 나가느냐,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서도 하나님께 당연히 가까이 가야 되는데 하나님께 이 문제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 은혜 내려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고백이 나와야 되는데 어떻게 엉뚱하게 다른 곳을 향해 가고 있느냐, 그런 말씀이란 말이죠.
한국의 얘기입니다만은 한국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서도 점쟁이에 가고 있다는 거 아세요? 무슨 통계가 정확하게 나와 있는 건 아니지만 강원도의 어떤 목사님이 자기 동네에 점쟁이 도사하고 개인적으로 친하대요. 근데 그 목사님이 개인적으로 얘기하다 보니까 그 점쟁이 도사가 그 동네에 있는 교회 사정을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이 점쟁이 도사가 그냥 신통력이 있어서 눈 감았더니 그 어느 교회 목사가 어떻고 어느 교회 장로가 어떻고 그렇게 해서 한 게 아니고 그 교회 집사님 들어와서 점 보면서 투덜투덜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다 해가지고 점쟁이 도사가 다 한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 얘기니까 미국에는 뭐 점쟁이가 없을 테니까 뭐 이런 일이 없겠지 그렇게 생각하다가 제가 루트 73 타고 쭉 가다 보니까 오른쪽에 김보살 봤어요? 그래서 우리 교인들 중에서도 혹시 김보살한테서 점쟁이 갔다 온 사람이 있는가? 여기 혹시 있어요? 혹시? 그래서 이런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크리스찬들이 분명히 어려움이 올 때 분명히 기도했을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점쟁이한테 가가지고 어떻게 되겠소? 그러면 점쟁이가 나중에 뭡니까? 이 부적 하나 주면서 이거 가슴에 품고 있으면 괜찮을 거라고. 가슴에 품고 교회 와가지고 할렐루야 찬양을. 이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지금 이 아하시야 왕이 왜 바알세붑에게 갔을까? 질문해 봅니다. 하나님 아는 사람이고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왜 바알세붑에게 갔을까? 저는 일단은 그 부모 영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집안의 문화에. 예, 아합 왕과 그 부인 이세벨, 아주 우상을 열심히 섬겼던 집안입니다. 아마도 그 부모들이 문제가 생기면 우상에게 쫓아갔던 그것을 그 아들이 보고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바알세붑에 가지고 그 어떻게 하겠습니까? 점쟁이처럼 가서 물었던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문화라는 게 뭡니까? 그냥 보고 배우는 거예요. 젖어오는 것입니다. 그 공동체적인 어떤 습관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국의 하나의 문화가 뭐냐? 점치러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의 반, 50%가 한 번 이상은 점치러 갔던 경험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문제가 있으면 그 점치는 곳이 뭐 다방보다 많다는 얘기도 있고 하여튼 굉장히 많다죠, 한국에. 웬만한 정치인들과 경제인들도 정치적인 어떤 결정을 해야 된다는 뭐 출마를 할 거냐 말 거냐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본대죠. 경제인들 투자를 할 건가 말 건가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본대죠. 그래서 굿하라고 해서 굿이 뭐 5천만 원, 5만 불, 뭐 1억, 10만 불 이런 굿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참 한국에 있는 어떤 이상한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문화라고 하는 건 뭐 특별히 여러분들이 가정의 부모로서 가정의 문화를 만들 책임이 있어요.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처신하느냐가 아이들에게 보여주는 그 가정의 문화가 되는 거죠.
어려움이 왔을 때 엄마가 맨날 이불 뒤집어 씌우고 있으면 그 자녀들도 나중에 문제가 오면 이불 뒤집어 씌우고 있는 거예요. 그 엄마 아빠가 문제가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술 마시면서 그 문제를 술로 풀려고 그러면 애들도 나중에 고중이 망탱이 되는 거야. 문제가 올 때. 그런데 어려움이 왔을 때 엄마 아빠가 눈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가면요, 애들도 나중에 교회를 혹시 안 다닐 때도 있을지 모르지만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무릎 꿇게 되어 있어요. 이 자리에 있는 엄마 아빠들이 집안의 거룩한 문화를 만들어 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마도 이 바알세붑에게 간다는 것이 뭔가 매력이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점쟁이한테 가는 게 뭐가 매력이 있으니까 예수 믿으면서도 점쟁이로 가겠죠. 뭐가 매력입니까? 뭔가 정확하고 구체적인 게 있어요. 우상이라는 게 뭡니까? 보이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점쟁이처럼 미래가 어떤 일이 날 것이냐라고 하는 걸 정확하게 말씀해 주진 않죠. 근데 점치러 가는 사람 가보면 왜 그런 일이라는지를 정확하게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뭐 산신령이 노했다고 그러고, 뭐 죽었던 삼촌의 귀신이 붙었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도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막 굿을 해야 된다고 그러든가 부적을 갖고 다녀야 된다든가 그러면 괜찮다. 정확하게 어떤 걸 제시한단 말이에요. 사실은 보면은 점쟁이한테 가면은 병 주고 약 주는 거란 말이에요. 뭐 어떤, 제가 그래서 읽은 재미난 얘기인데, 어떤 여자분이 결혼했는데 3년 동안 아기가 없었대요. 그래서 아줌마들하고 막 얘기하다 보니까 어디 용한 점쟁이가 있으니까 한번 가보라 그래가지고 점쟁이한테 가가지고 내가 아기가 3년 동안 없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랬더니 뭐 방울을 딸랑딸랑 하면서 주문을 외우다가 딱 얘기를 합니다. 아, 사주에는 아기가 없어. 당신 남편이 밖에서 아기를 가져올 팔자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막 성질이 아마 대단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막 소리 내면서 뭐 우리 남편, 착한 남편을 이렇게 험담해야 되는 거야. 막 화를 막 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 점쟁이가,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하나 만들어 줄 테니까 부적 가지고 다니면 그 화를 면할 수 있어. 무슨 부적은 부적. 그러니까 그냥 탁 내치고 그냥 집에 와다. 근데 얼마 있다가 화가 나가지고 이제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에이 청소나 하자. 화장실 청소를 열심히, 너무 열심히 하다가 하혈이 된 거예요. 유산이 된 거 알고 봤더니. 그러니까 점치러 갔을 때 당신 사주에는 아기가 없어 하는 그 순간에 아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아기를 못 낳아 그랬는데 오히려 그 점쟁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갖고 아기가 유산이 돼버린 거 아니에요. 그 이후에 아들, 딸 낳고 잘 살았다. 이게 엉터리라 그런 얘기죠. 엉터리를 믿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들은 불안하니까 미래를 알고 싶어서 그러다 보니까 혹해가지고 미래를 얘기해주고 그 처방을 얘기해주는 점쟁이한테 가고 엉뚱한 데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물론 점쟁이처럼 네가 어떻게 될 거다 어떻게 될 거다 정확하게 우리가 말씀해 주시는 것 같지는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대한 분명한 방향을 제시하셨어요. 그 방향이 뭐예요? 바로 로마서 8장 28절 있는 말씀을 다 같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래에 대한 분명한 방향, 지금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여러 가지 도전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합력하여 선이라고 하는 미래 방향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근심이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와도 결국 하나님께서는 합하여 선을 이루실 거고, 이 생에서 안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까지 주셨으니까 영원을 바라보면서 믿음을 향해 나가는, 그래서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이죠. 불안하니까 어떻게 될까 궁금해가지고 알아보고 싶다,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하셔요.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바알세붑에게 가고 또 점쟁이에게 가고 세상 것 쫓아다니고 하나님께 가지 않는 그 이유는 불신이죠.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요. 우리는 자꾸만 문제가 생기면 제일 먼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사를 찾고, 또 주머니에 돈이 있는가 주머니를 뒤지고 세상의 지혜와 세상의 지식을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 물질도 주시고, 물론 하나님께서 지식도 주시고, 물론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도 붙여주시지만 그보다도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바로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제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께 오늘 말씀 메시지가 뭐야? 문제가 생길 때, 어려움이 올 때 엉뚱한 것 찾아가지 말고 하나님을 먼저 찾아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을 찾는다는 게 뭐냐? 세 가지로 여러분에게 한번 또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을 향해 나간다고 하는 게 뭐냐? 바로 회개하는 거예요. 제가 회개에 대한 얘기를 계속 말씀드립니다만은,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올 때 먼저 하나님을 향해 무릎 꿇고 해야 될 게 뭐냐? 바로 회개예요. 사무엘상 7장에 가보면요, 사사시대의 끝마무리 때쯤 돼가지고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때 사사가 사무엘이 백성들을 다 모읍니다. 어디로? 미스바로 모여가지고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죠. 그래서 6절에 보니까 사무엘상 7장 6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여러 가지 문제가 올 때 먼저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내가 죄인으로소이다 회개 운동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러면서 그 상황이 바뀌기 시작한 블레셋을 이겨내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 바로 사무엘상 7장에 있는 얘기예요. 근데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회개하자고 하는 것이 내가 지금 이런 어려운 것, 문제가 일어난 것이 그때 뭔가 내가 지금 잘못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죄값으로 벌을 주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결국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을 향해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결국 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벌 주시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를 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물론 공의가 있으시죠. 그런데 예수님 보내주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회개하라고 하는 말씀이 뭐냐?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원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하시는데 그 은혜를 막는 장애물이 있는데 그 죄, 그것을 처리해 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회개라고 하는 것이 과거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하나님이 주실 은혜를 향한 통로를 예비하는 그것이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이. 이사야 4장, 이사야 59장 1절 2절 우리가 많이 인용하는, 제가 많이 인용하는 말씀이지만 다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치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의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 하나님께서 구원하기를 원하시는데 너희들 죄 때문에 안 된다, 그런 말씀이란 말이죠. 그를 처리해줘야 내가 너희들을 도와주고 내가 너희들에게 은혜를 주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이 오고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은혜의 통로를 예비하기 위해서 회개하여 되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근데 회개 그러면 단순히 우리가 반성하고 고친다라는 정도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이 정말 영적인 자리에 들어가지 않고서는 가능하지가 않아요. 성령의 감동이 있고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체험돼야 영혼 깊은 곳에서 내가 정말 죄인인 것을 깨닫고 그 영혼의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께 토해내면서 통회하며 눈물로 회개하게 되는 거죠. 그런 감동이 없으면요, 뭐 인생 그렇게 사는 거지 뭐, 그랬지 뭐, 이런 생각 속에서 진정한 회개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하라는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조용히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임재를 기다리는, 찬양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십자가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내 마음을 만질 때까지 기다리는, 그래서 성령의 감동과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갈 때 그 다음에 내 속에 있는 그러한 죄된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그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향한 은혜의 통로가 뻥 뚫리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되는 놀라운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께로 간다고 하는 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찾는 것이에요. 지금 아까 엘리야가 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지금 딴 데 가느냐 그런 말씀이 뭐예요? 나를 찾아와야지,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그 이후에 쭉 이어지는 말씀이 이제 엘리야 또 엘리사 계속해서 이어지는데, 원래 지난주에 1장부터 6장까지 읽었어야 되잖아요. 거기에 보면은 먼저 5장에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의 얘기가 나옵니다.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렸어요. 그때 여차저차 해가지고 엘리사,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엘리사를 찾아 만나러 가죠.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러 간 거예요. 중간에 여러 가지 머뭇거림이 있었지만 결국 엘리사를 직접 만나진 않았지만 엘리사를 통해서 이 나아만 장군은 치료를 받게 되고, 그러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그 말씀이 열왕기하 5장 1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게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더 예배하며 하나님께만 제물 드리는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결단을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려움이 왔을 때에 혼자 끙끙 앓려고만 하지 마시고, 또 어떤 해결사, 어떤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어떤 사람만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함께 기도할 사람을 찾으시고, 나에게 영적으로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을 찾으시고, 나에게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들으면 질문이 생기죠. 그런 사람 내 비전에 어디 있나요? 그게 문제예요. 근데 제가 분명히 대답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분명히 여러분들 주위에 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주위에 그런 사람을 붙여주시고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무슨 근거로 그런 말씀하십니까? 성경에 그렇게 말씀. 열왕기상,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만 19장에 보면은 엘리야가 이세벨에 쫓겨가지고 막 도망갈 때에 나중엔 무서워서 숨었어요. 네가 왜 여기 있냐 했을 때 뭐라 그럽니까? 이세벨 때문에 주변에 있는 선지자들이 다 죽어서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외롭습니다. 두렵습니다. 움크리고 있을 때 열왕기상 19장 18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여전히 7,000명 하나님의 사람이 네 주변에 있느니라, 걱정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 가지 문제가 올 때 여러분, 우리가 외롭죠. 힘들 때 하나님께서는 주변에 너를 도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고 찾아보아요. 그럼 찾아질 수 있어요. 제가 우리 교회 10년 이렇게 목회하면서 두 가지의 소리를 듣습니다. 한 가지는 참 우리 교회 좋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행복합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 교회 이상한 사람 많아서 힘들어 죽겠습니다. 물론 행복합니다가 훨씬 더 많아요. 왜 똑같은 체리힐 제일교회인데 어떤 분은 좋은 사람 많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 이상한 사람 많다고 그럴까? 한번 생각 좀 해보세요. 눈을 크게 뜨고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찾으면 복된 사람을 찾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로 우리를 모아주신 것은 서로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어요. 인간관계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상대적입니다. 내가 평안한 마음을 가지고 열린 마음으로 나가면요, 상대방도 열린 마음으로 나와요. 내가 마음이 불편하고 불편한 마음으로 닫힌 마음으로 나가면 상대방도 닫힌 마음으로 나가요. 그래서 저는 인간관계는 메아리다. 내가 너를 사랑해. 저쪽도 사랑해. 야, 너 뭐야? 그럼 저쪽도 야, 너 뭐야? 이게 인간관계인 거예요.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계획을 가지고 나아갈 때 좋은 성도님들과 함께 교제하게 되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면서 함께 서로 기도할 때에 여러 가지 문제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는 하나님께로 간다는 게 결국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 열왕기 하 4장으로 가면 엘리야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 부인이 나타나서 엘리사에게 참 어려운 문제를 하소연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남편이 없으니까 당시에 과부라고 하는 것은 거의 거지죠. 먹고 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빚을 지다 보니까 나중에 빚을 갚을 길이 없어서 그 빚쟁이가 아이 둘을 데리고 가서 노예로 삼겠다고 그러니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막 울면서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엄마의 마음으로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는 상황입니까? 그때 엘리사가 제안을 합니다. 네가 지금 갖고 있는 게 뭐냐? 기름 한 덩이밖에 없습니다. 기름 한 그릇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가서 동네에 가가지고 네가 빌릴 수 있는 그릇을 다 빌려와라.
지금 문제는 내가 돈이 없는데 왜 그릇을 빌려오라고 그러는지 이게 안 맞잖아요. 속으로는 그랬을지 모릅니다. 아니, 돈 많은 호랩이라도 소개시켜 주든지 아니면 로또가 당첨이 되도록 해주든지 뭐 그렇게 해야지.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릇을 빌려오라고 그러더냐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묵묵히 순종을 했어요. 나중에 그러면 네가 이제 갖고 있는 그 기름을 그릇에다 담아라. 담았더니 끊임없이 나오죠. 그래서 모든 그릇에 다 채워서 그것을 팔아서 빚을 갚아라. 빚을 갚고 남아서 자녀들 잘 키우고 잘 살았다. 이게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까 나아만 장군 얘기도 5장에 있는 말씀에도 나아만 장군이 와가지고 이 엘리사에게 왔을 때 나아만 장군은 뭔가 신비로운 방법으로 자기를 치료해 줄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 요단강에 가가지고 몸을 7번 씻으라. 요단강이 혹시 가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 그게 깨끗한 강물이 아닙니다. 거긴 비도 잘 안 오죠? 물이 천천히 흘러가니까 이렇게 보면 뭐가 둥둥둥 떠다녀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샤워 가서 무슨 미역 감고 수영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물이 아닙니다. 그래도 제가 한번 그 여행에 갔을 때 그 물을 세례 받을 때 좀 써야지 그러고 살짝 이렇게 가지고 와서 냉장고에 또 상할까 봐 냉장고에 잘 집어넣는데 아들한테 딸한테 얘기하는 걸 잊어버린 거예요. 어느 날 없어졌어요. 우리 아들이 뻘껄뻘껄 마셔버린 거예요. 다행히 뭐 탈은 안 났는데, 그래서 내가 걔 볼 때마다 너는 속을 하나님의 거룩한 물로 씻음 받은 놈이다. 그런데 거기에 목욕을 하라고 그러니까 참 한심한 거죠. 이게 지금 치료받으러 갔는데 목욕을 하라고, 그것도 더러운 물에다 그것도 7번 하라고. 처음에 머뭇머뭇 그러다 결국은 순종했어요. 순종했더니 나병이 깨끗하게 나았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들을 귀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평상시에 하나님과 별로 커뮤니케이션이 없으니까 어려울 때 도대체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 하시는지 들을 수가 있어야죠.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에게 말씀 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 생활에. 근데 때로는 하나님께서 엉뚱한 말씀을 주실 때도 있어요. 지금 나의 문제는 이건데 하나님께서 이런 거 하라고 그럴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졌을 때 아멘하고 결단할 때 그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바꿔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두 가지죠. 상황을 바꾸든지 나를 바꿔주셔.
어떻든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고, 어려움이 오면은 먼저 기본적인 자세는 뭐냐면 왜 이런 어려움이 왔는가 그것이 아니라 올 게 왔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어려움이라는 것은 항상 있게 나름인 거예요. 문제는 그 어려움을 고통으로 느끼면서 내 인생을 허비할 것이냐, 아니면 그 어려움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로 삼을 것이냐. 그것은 우리 초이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어려움이 왔을 때 이불 뒤집어 쓰고 끙끙끙끙 앓는 것이 아니라 올 것이 왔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더 깊게 회개하고 주변에 믿는 사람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새로운 결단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다시 생각해 보십시다. 어려움이 올 때 어떻게 지금까지 하셨나요? 그냥 끙끙 앓기만 하셨나요? 오늘 말씀에서 먼저 주님 앞에 나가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내 주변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믿음의 사람들과 나누라고 말씀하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의 기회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깐 묵상 기도하겠습니다.